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저는 싸인이고요. 이번에 산업모드 업데이트 했는데 뭐가 많이 바뀌었길래 좀 보려고요. 원래는 철공장 만들려고 했는데 그건 다음 시간에. 약간 텍스처나 아니면 새로운 게 추가됐더라고요. 믹서기 이거 좀 바뀌었어요, 텍스처가. 그리고 대야도 이거 원래 이렇게 안 돼 있었거든. 뭐 압착기도 살짝 바뀌었나? 뭐 살짝 바뀐 것 같기도 하고. 보니까 여기 물레바퀴 텍스처가 그냥 바뀌었어요, 아예. 봐봐, 좀 바뀌었어. 원래는 진짜 약간 둥글었는데 마크처럼 변했어. 그냥 기계, 진짜 기계야. 아, 난 전에 게 더 좋은데? 이거 대형 물레바퀴 이게 추가되었더라고요. 확실히 커, 그냥 물레바퀴보다. 그러니까 대형 물레바퀴가 일반 물레바퀴보다 절반의 속도긴 한데 용량이 커요. 이게 512를 갖는다는데 필요도 용량이 추가된 게 여기 나와 있거든요. 최근 변경사항. 이 엘리베이터 도르래? 이거 새로 생긴 건가? 나 이거 본 적이 없어. 아, 이게 엘리베이터 한 덩어리구나. 아, 이게 감지 센서고. 아, 와, 개신기해. 와, 이제 엘리베이터도 만들 수 있어? 이제 조금 짜잘짜잘하게 말고 이제 큼직큼직하게 만들 거기 때문에 이런 것도 만들어보면 재밌겠다. 구조물 조정기? 아, 그냥 이거 그거 같은데? 분류해주는 필터 같은 건가 보네. Redstone 받으면 아예 작동을 안 하네. 롤러? 아, 이거 기차에 사용되는 거구나. 아, 포장을 할 수 있구나, 땅을. 이거는 원래 열차 만들었던 사람들에겐 좋을 것 같은데? 포장하는 거 맞아? 뭐 앞에 있는 블록도 부수고 포장도 한다는 거지? 사실 잘 모르겠어. 내가 기차는 아직 정확히 몰라갖고. 이건 뭐 클립보드? 이런 거 원래 없었어? 안산한문, 황동문, 구리문 뭐 없었으니까 여기 있겠지? 이런 비계도 생겼구나. 다이빙 헬멧은 원래 있지 않았나? 다이빙 있었는데 netherite로 만들 수 있는 게 생겼네. 이거 텍스처도 바뀌었네. 이것도 살짝 바뀐 것 같은데? 원래 여기 이렇게 육각형으로, 팔각형인가? 이렇게 안 돼 있었어. 아, 그리고 이게 확실히 좋아졌어. 원래는 이거 뭐냐, 방향 원래 안 됐나? 방향도 바꿀 수 있어. 이렇게 쉽게 조절할 수 있어. 세세하게. 이거 원래 있었나? 회전 방향 바꾸는 거? 반대 방향, 시계 방향. 오늘은 이제 이 산업모드 그냥 업데이트 된 거 한번 살펴봤고, 다음 시간에는 철공장 만들기 시작하도록 하죠. 자, 그러면 여기까지. 바이.